오늘은 놀러 갔다가 이상한 성을 보게 된 코난과 친구들. 그 성의 정원에는 이상한 말의 조각상이 있었다. 건물 위에서 내려다보니 그 말 조각상은 체스에서의 나이트였고 코난은 이것이 암호임을 직감한다. 그럼 저도 이 암호를 한번 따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초등학교 때 사둔 체스판이 이렇게 빛을 보게 될 줄 저도 몰랐네요. 자, 이렇게 비스듬하게 봤을 때 코난의 암호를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. 그리고 다양한 각도로 이 암호를 한번 찍어봤습니다. 과연 이게 무엇을 뜻할지 한번 잠깐 멈추고 맞춰보세요. 아마 저희 구독자분들은 다 맞추셨을 거라 믿고 이제 해석을 봅시다. 코난의 해석은 이렇습니다. 체스판에서는 체스 말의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 좌표가 있는데 영어와 숫자를 이용해서 그 위치를 표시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숫자의 순서대로 흰 말을 읽어보면 egghead란 단어가 나오게 되고 이 뜻은 이론만 아는 고지식한 사람을 뜻하는 말입니다. 또 코난은 이 암호를 알아내자 건방진 표정을 짓네. 그러면 이렇게 끝내기는 아쉬우니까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체스 암호를 만들어 봤습니다. 뭐 맞추신다고 딱히 드리는 건 없지만 <laughs> 재밌게 한번 맞춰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까먹고 말씀 못 드린 거는 저 검은색 말들의 모양을 이어보면 화살표 모양이 됩니다. 저도 이렇게 모양을 하나 만들어 봤는데 제가 만든 암호의 검정색 말의 모양이 뭔지 그것도 맞춰보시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맞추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제가 열심히 답글을 달겠습니다. 그럼 암호 나가겠습니다. 먼저 측면에서 봤을 때의 모습, 좀 더 위에서 봤을 때의 모습, 그리고 마지막은 아예 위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. 마지막으로 힌트를 드리자면 흰 말은 단어가 조합이 되고 저 황금색 말은 어떤 모양을 뜻합니다. 그럼 열심히 맞춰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안녕.